아, 옛날에 선수님 스쿼트 1000kg? 50개씩 하는 거 봤는데 선수님의 부위를 가장 큰 근육 발전시켰다 생각하는 운동들 꼽아주십시오.
네. 100kg지 않을까요? 아, 그 50개가 아니라 30개였던 것 같은데, 뭐, 1000kg면은, 잠시만요. 이거, <laughs> 저는 그렇게 못합니다. 일단은 뭐 그러면은 부위별 가장 근육을 발전시켰다 생각하는 운동들. 그러면은 이제 하체부터 가볼까요? 하체는 전 당연히 스쿼트입니다. 네, 이 스쿼트가 가장 기본이 되었었고, 팔 운동은 삼두 운동에서는 이제 lying triceps extension을 좀 많이 했고, 그리고 이두는 바벨 컬 진짜 많이 했고요. 가슴 운동도 솔직히 좀 기본 운동이 최고인 것 같아서 벤치프레스로 하겠습니다. 또 등 남았네요. 등은 바벨 로우.
바벨로.
<laughs> 네.
완전히 너무 기본 운동들만 너무 추천해 주시는데.
근데 이 운동을 잘하면 다른 운동을 다 잘해요. 그러니까 바벨을 좀 마스터 하시면은, 어쨌건 프리라고 하죠. 네, 프리 웨이트를 조금 더 열심히 하시면은 이제 머신 사용을 할 때도 편하죠. 잘할 수 있습니다. 네.